안녕하세요, 모퉁이들 모모예요. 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 저는 여전히 차트와 씨름 중이에요. 텔레그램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세선 지지 구간 숏 반입하고 박스 하단 뚫을 것 같아서 롱 들어갔다가 깜짝 놀라 손절하고 나왔어요. 이 부분을 반등 지점이라고 생각했던 건 폐기하고 다시 차분하게 차트를 분석해보니 백팔 케이 고점을 찍고 급하게 내려오는 모양과 다르게 여기 백 케이를 찍고 내려오는 파동은 속도와 세기가 많이 다르죠? 그럼 이 파동을 C파라 볼 수 있는지 검토해 봤는데 볼 수는 있지만 확률이 매우 적다는 걸 알았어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익을 내는 파동이 임펄스의 삼 파 그리고 에이비씨의 C파인데 이 두 파동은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고 올라타는 파동이다 보니 그 속도와 세기가 다른 파동에 비해 훨씬 빠르고 가파릅니다. 일반적인 상식에서 말씀드리자면 이곳이 플랫 마감이 된 걸 예측하고 하락 십 파를 올라탄다라고 가정했을 때 내려가는 힘의 세기가 그닥 크지 않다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대로 해석하면 이 구간을 하락 십 파로 보지 않는다는 뜻이고, 그럼 이 파동이 무엇인지에 대한 딱 한 가지 결론이 나왔어요. 바로 leading diagonal이에요. 그럼 이건 조정 파동이 아니라 하락장의 시작점으로 봐야 한다는 뜻이고 분명 대비를 해야 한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파동을 leading diagonal로 보고 되돌림을 예상해서 현재 반입하고 남은 포지션은 여기 박스 하단에서 완익할 예정이에요. 이후 되돌림 구간이 확인이 되면 롱에 진입할 예정이고 제 분석이 맞다면 되돌림은 백에서 백이 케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제 분석이 틀렸을 경우를 대비해서 비중은 낮게 시작할 예정이고 확정이 되는 순간 비중을 더 싣는 쪽으로 계획 중이에요. 결론은 한 번 더 저점을 살짝 낮추는 파동이 나올 것이고 그 저점에서 숏 포지션은 완익하고 롱 스위칭 후 추세선을 뚫는 지점에 비중을 좀 더 싣는 쪽으로 가볼게요. 화이팅! 그럼 오늘 영상도 봐줘서 너무 고맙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줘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